남한 엔터테인먼트의 활기찬 풍경 속에서 사랑받는 한 장이 곧 마감됩니다. 많이 사랑받은 화요일 밤 버라이어티쇼 화요일이 좋다에 대한 커튼이 곧 내려갈 예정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과거 2년 4개월 동안 쇼의 MC로서 그의 반짝이는 기지와 카리스마로 관객을 매료시킨 트로트 가수 진해성의 플랫폼이었습니다. 이 쇼는 한국 텔레비전의 주춤표였고 가벼운 엔터테인먼트와 음악 공연을 관객에게 제공하며 2년 이상 방영된 후 중단될 예정입니다. 이 쇼는 수많은 기억에 남는 순간, 웃음차고 따뜻한 공연을 선보여 그것의 시청자에게 불멸의 흔적을 남겼습니다. 진해성, 카리스마 넘치는 호스트. 최근에 그 쇼의 마지막 녹화를 완료했고 그는 두 해 이상의 즐거운 공연을 종료하여 관객에게 웃음과 즐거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의 매혹적인 공연과 함께 그의 사랑스러운 개성은 많은 시청자에게 화요일 밤을 특별한 시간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지막 방송인 19일이 다가오면서 처음부터 쇼와 함께했던 팬들 사이에서는 상실감, 향수, 감사의 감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2021년 12월 첫 방송된 화요일이 좋다는 인기 TV쇼 미스터 트롯과의 전례 없는 규모의 협업을 특징으로 대히트를 기록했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갈라쇼로 변모하여 수많은 트로트 스타들이 무대에 오르고 관객을 즐겁게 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 독특한 형식은 트로트 장르의 최고를 모아 많은 아티스트가 빛날 플랫폼을 제공했습니다. 약 3%의 안정적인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쇼를 종료하기로 한 결정은 길고 심도 있는 논의 끝에 내려졌습니다. 쇼의 일관된 시청률 숫자는 그것의 꾸준한 인기와 그것이 그것의 관객과 맺은 연결을 입증합니다. 작년 8월 15일에 방송된 화요일이 좋다의 에피소드는 두 번째 주현미 가요 페스티벌을 위한 특별 프로그램이었고 6.6%의 높은 시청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시청률의 급증은 쇼의 인기와 팬들의 사랑과 지지를 입증합니다. 쇼의 취소는 그것에 충실한 시청자들 사이에서 실망의 파도를 불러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화요일이 좋다는 단지 엔터테인먼트 프로그램 이상이었습니다. 진해성뿐만 아니라 그 쇼는 많은 트로트 가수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 쇼는 트로트 장르를 대중화하는 데 중추 역할을 했고 트로트 가수들이 새로운 팬 기반을 확보하고 그들의 인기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트로트 음악을 더 넓은 관객에게 전달하는 차량이었고 장르와 그 아티스트들을 육성했습니다.